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어떤 콘텐츠를 하게 될지 무척 기대가 되시죠?
네.
3개월 전에 했던 콘텐츠가 있어요. 바로 밤샘 수특풀기 콘텐츠라고 조회수가 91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축하할 일을 먼저 말씀해 주시네.
오늘 콘텐츠는 미니 연고전 수능 완성 풀기 대결입니다.
아하, 너무 좋다.
선물을 전달해 주시죠.
선물이요?
에이, 뭘 기대해.
오, 진짜 뻔뻔하다.
선물 거절할 수 있지 않나요?
자, 그럼 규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능 완성 국어 실전 모의고사 1회부터 3회, 영어 실전 모의고사 1회부터 3회입니다. 주어진 시간은 1시간이고요.
이게 모의고사 3회차를 1시간이요?
이걸 근데 1시간 만에 할 수가 있어?
자, 여러분 옆에 빈자리가 하나 있죠. 자, 연고대 출신 제작진분들이 여러분의 팀원으로 함께합니다.
이야, 다행이다. 그나마 3명이 아닌 게 어디야.
든든합니다.
자, 연대팀에는 저희 제작 PD님, 북이님이 합류하시면 되고요. 고대팀에는 저희 연고TV의 CP님, 윤희가 함께 풀어주실 겁니다.
아, 너무 든든해요.
아, 벌써 이겼어, 벌써 이겼어.
이게 바로 이겨놓고 싸우는 법이지.
아니, 우린 뭐 CP님이 들어오는데 뭐 쇼미와추가.
누가 어떤 과목을 풀지 전략을 잘 짜주시면 되고요. 승리한 팀은 좋은 선물을 개인별로 받을 수 있고 패배한 팀은 추가 촬영을 해야 합니다.
추가 촬영이요?
아, 진짜.
너무 선 세게 넘으시는 것 같은데.
그럼 대충 일단 처음에 푸는 거는 자기 자신 있는 거 풀자.
난 국어.
국어? 오케이.
아니, 영어도 할 수는 있.
아, 그거 해. 그럼 나 영어 2개 줘봐.
자신이 있는 게 있구나.
윤희가 국어?
그거 한 개. <laughs> 그거 한 개.
너 영어만 2개 풀래 차라리? 그럼 내가 국어 하나랑 영어 이렇게 풀게. 윤희 비문학이 뭔지는 아시죠?
자신 없는 파트는 그냥 쿨하게 버리고.
그럼 나 비문학 빼고 다 풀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영어 앞에 풀고 국어 쉬운 거 풀고 다시 뭐 어려운 걸 하던가 그게 나은 것 같아.
아니, 최대한 많은 걸 건드리는 게 좋은 것 같긴 하다.
그러니까 그냥 많이 푸는 게 중요하니까.
오케이.
1시간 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아, 하기 싫어 벌써.
나 하나 풀었어. 잘했지?
오, 진짜 빠르다.
영혼 담아.
근데 진짜 진심. 집중하는데 10분이 걸려요.
믿어요. <laughs> 저 믿을게요.
제로백, 제로백 10분.
글이 안 읽힌다.
내가 지금까지 연고TV에서 컨텐츠를 하면서 내가 진 적이 없거든? 졸업할 때까지 절대 지지 않기로 결심했어.
소영아, 나도 그래. 나도 진 적 없어.
그럼 다 푸실래요?
<laughs> 아니, 같은 팀 맞죠?
아씨, 사가 계속 연속으로 나오는데? 불안한데?
아니야, 그게 맞을 거야.
옛날 수험생 때 PTSD 온다.
이게 문학이랑 비문학이랑 교차해서 나와요?
네. 그러니까 중간에 중간에 생략하셔야 돼요.
저렇게 그지같이 나온다.
수능 본 지가 몇 년인데?
그러니까요. 저도 이 오빠 몇 년이에요?
난 몇 년인데.
아니 지문 하나가 책 하나인데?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풀어, 쉬운 거.
근데 너무 오랜만이라.
근데 그냥 정답 같은 거 그냥 찍고 넘어가. 그냥.
일단 우리의 목표는 모든 문제를 다 건드리긴 하기.
그게 돼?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어지러워.
화이팅 화이팅!
북이핀이 아닌 국어도 드릴까요? 하나 넘겨놔.
국어 진짜 에반데?
화작 이런 거 있잖아요. 화작.
아니 화작이 화작이 아니야 이거.
아우, 모르겠다. 나 때는 언어였어, 언어.
라떼는 나왔다, 라떼.
술이었어요, 그럼?
언수회.
언수회탐 시절.
외국어, 외국어.
그냥 대충대충 풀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빨리 풀게 진짜.
우리 끝나고 누가 많이 틀려도 비난하지 않기 약속하자.
아니 근데 그래서 우리 뭐 추가 촬영 해야 되면 비난은 하지.
그게 본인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오케이.
너무 너무 졸린 티를 낸다.
옆에 이산화탄소를 너무 많이 배출하시는데?
아니 왜 문학조차도 <laughs> 한 페이지 반이 넘어가는 거예요? 아 진짜 하기 싫다.
저희는 이걸 밤새 했어요.
대단해요.
할 때까지 안 보내줬어요.
오, 둘 다 논리적인데? 토론을 잘하네.
거기는 토론 주제 뭐예요?
이거 게임을 질병으로 봐도 되는가?
좀 예민하네요.
거기는 뭔데요?
반려동물 보유세를 도입해야 하는가 마는가?
그건 도입해야 돼요.
우리 잠깐 승부 내려놓고 토론이나 한번 할까요?
안돼 안돼, 우리 또 분량 뽑아야 돼.
분량 뽑겠다는 그걸로 안 풀려고 하지 마요. <laughs> 풀면서 챙깁시다. 풀면서.
이기면 충분히 분량이 뽑힐 거예요.
그래요.
나름 39번이라고요.
처음부터 풀어서요?
아니요. <laughs> 비문학은 다 건너뛰었지. <laughs>
야, 일단 그러면은 이거 빨리 찍어줘. 그냥 안 푼 비문학 그냥 한 번으로 찍든지 너가 원하는 대로 찍어.
그거 알죠? 조삼모사 전략 알죠? 조금 모르면 3번, 많이 모르면 4번.
그럼 하나도 안 읽었으니까 4번으로 갑니다.
4번으로. 나도 다 3번으로 찍을게. 다 조금 모르니까.
일치불일치.
27, 28까지 풀고 맨 뒤에를 풀겠어.
그냥 난 쭉 풀게. 난 쭉 풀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아, 어법.
그거 종이 오빠가 풀어줄 수 있어요.
오케이.
저희가 앞뒤 풀면 종이 오빠가 나머지를 일단은 풀고 국어로 넘어가는 걸로.
아니 이거 문제가 너무 수능식이 아니야. 그리고 내가 제일 자신 있는 문법이 없어.
영어도 문법이 별로 없어.
아씨, 뭐야 이거. 야, 영어, 오빠 영어 다시 줄래? <laughs> 그래도 안 풀 순 없으니까 일단 국어를 건드려 볼게요.
근데 문학 너무 재밌다. 흥미진진해.
나 그냥 문학할래. 영어 재미없어.
네, 이거 풀고 영어 풀래 다시. 나 영어가 더 좋은 것 같아.
그래.
난 지금 하생 여자친구가 살아나기 일보 직전이지.
However이 나왔으니까 이제 딱 정반대가 되는.
세모 쳐야죠.
네, 세모 치겠습니다.
보통 역점은 세모 치지 않나?
맞아, 맞아.
야, 하생 여자친구 살아났다.
아니, 너 왜 아직도 거기야?
아직 거기면 안 돼.
아니, 지금 살아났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
아니,
피디님 국어도 있어요, 국어.
국어는
하나 쉬고 있는 거 있어요.
이거 이거 안 풀고
풀 수 있나 없나 한번 보긴 하는데. 뭐야 이거?
문학.
원래 이래?
아니면 이거 푸실래요? 아니면 이거 뒤에? 제가 영어 풀까요? 아니?
그래?
아, 다 찍었어. 됐어, 됐어.
끝.
윤이 다 찍긴 찍으셨어요?
근데 세보니까 찍은 게 더 많은데요?
다 그런 거예요.
다 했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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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다 찍었어 이미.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 난 너무 배고프다.
저희 진짜 나이, 체력 다 분리했습니다.
우리 저도 본전이야.
저도 본전이에요.
인정.
인정.
저도 우리가 못한 게 아니야.
결과를 들을 한 사람은
어?
종이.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몇 개?
아, 양측 다 문제 푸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진 팀은 큐카드에 적힌 대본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아, 뭐 공짜나 봐.
이긴 팀은 오른쪽에 놓여있는 스타벅스 카드를 가져가시면 돼요.
아마 우리끼리 아닐까.
아니 이거 잠깐만 위치부터 연대 고대 같잖아요 지금 저희 앉은 게.
네, 그러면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일단 보여드릴게요.
비가 내리는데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총 216문제.
나 180문제는 맞추지 않았을까?
180, 너는?
168 내 키!
진짜 많이 맞췄다 쳤을 때 한 140.
아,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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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뭐야, 115? 결과를
갖고 왔는데.
얼른 하고 밥이나 먹자.
이게 아 진짜 일단은 영어는 우리가 괜찮게 봤어.
잘 찍었나 보네, 연대가.
우리가 63개를 맞았어. 연대가 57개를 맞았어. 그래서 우리가 잘 봤다. 근데 이제 국어가 <laughs> 연대보다 20개나 잘 봤고.
질 수 없지. 어떻게 지니 이런 걸 또.
난 당연히 졌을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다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았어.
근데 뭐 저희는 진짜 노장톤이란 말 써도 되나? 뇌세포가 <laughs> 훨씬 적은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맞아. 최선을 다했으면 됐지.
네.
나 빨리 대본 외우세요.
아, 외워야 돼요?
우리가 이겼잖아. 벌칙만 없는 게 아니야. 우리한테 돌아오는 게 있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선물이 있다고 했지.
리턴이 있잖아, 리턴이.
바로 스타벅스 3만 원씩. 우리 각자 3만 원이야. 각자 3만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대 보고 있나?
갈게.
오케이.
여러분 곧 구몬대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가요? 수특 수완 풀었어 안 풀었어?
여러분들이 안 푸셨을 것 같아서 저희 연고TV가 여러분들을 공부시키고자 아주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라이브로 진행하는 연고티비의 모의고사입니다.
수특수완에서 변형 문제를 출제해서 저희 크리에이터와 함께 라이브로 문제를 풀고
다 맞히는 분들께는 특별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자세한 공지는 곧 커뮤니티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 수특수완 전부 다 공부 고고링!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안 돼. 니네는 안 돼.
그냥 안녕. 그냥 안녕.